안녕하세요, 테일입니다. 이번에 신간 노트라고 해야 될까요? 일단 신규 패치, 이제 업데이트될 내용하고 보물상자 이벤트 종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보물상자 이벤트가 시월 십일에서 십일월 십이일까지 진행됐었는데 이제 다음 주면은 끝납니다. 이 보물상자가 그 원래는 뽑기에 대한 그 시스템이 없다고 했는데 나와서 처음에 막 사람들이 욕을 했었죠. 네, 이제 그게 사라지는 건데요. 이게 사실은 이게 사라지는 게 유저 입장에서는 굉장히 손해예요. 예. 왜냐면은 뭐 은열쇠, 금열쇠를 떠나서 그냥 일반 동열쇠에서도 정말 많은 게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급 신속의 물약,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물약, 뭐 주황 물약, 노란 물약이라 하죠 보통. 이 물약들이 이제 얻을 곳이 보물상자가 제일 빨랐는데 이제 그게 좀 사라진다라는 걸 좀 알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그 축복받은 무기주문서나 방어구 주문서가 동열쇠로도 나왔어요. 근데 이제 무과금 유저들 입장에서 이곳에서 얻는 게 제일 효율이 좋았는데 그게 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사라지는데, 이게 사라지면 아무래도 유저 입장에서 굉장히 손해고, 여러분들 중에 과금을 적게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좀 타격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이벤트 공지사항에서 이 열쇠가 사라지면서 다른 뭐 이런 고블린 보물상자 같은 개념의 무언가가 또 나와줘야 이제 신속의 물약 같은 물약들을 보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유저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패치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신규 업데이트가 떴습니다. 신규 업데이트 미리 보기. 네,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폭군의 신전이 나옵니다. 아무래도 저번에 아이오에스랑 안드로이드에서 레이드 폭군의 신전이 그 입장할 수 있다고 문구가 나왔었는데 그거에 대한 패치를 했었어요. 근데 그걸 패치를 하니까 안드로이드에서도 뜨기 시작했었고, 예, 뭐 대충 그런 패치가 보임으로써 이 레이드가 나올 거라는 건 뭐 사실 기정사실화가 됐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제 폭군의 신전 아누비스 레이드가 나오는데, 이제 저승의 신이 되어버린 왕, 오직 그 힘을 이겨내는 모험가는 찬란한 황금빛의 절대적 위용을 자랑하는 장비 아이템 제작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 아누비스가 주는 재료로 장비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다는 거를 이제 알려줬어요. 그리고 아누비스가 아무래도 지금 악세사리, 악세사리가 아누비스 레이드 상자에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할 수 있죠. 아무래도 여태껏 계속 그려왔으니까. 그리고 신규 조각상이 세 개 나옵니다. 폭군의 신전 아누비스 레이드 업데이트 기념, 아누비스 조각상, 스핑크스 조각상, 태양의 신 조각상이 추가되었습니다. 일단 생긴 것만 봐도 금을 쓸 것 같은 <laughs> 비주얼이에요. 예, 그냥 비주얼만 보면은 세 개 다 금을 다 쓸 것 같아요. 일단 전설 루나리움 열 개 이상은 뭐 거의 확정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외에 재료가 든다면은 아누비스 레이드 상자에서 나오는 재료들을 쓰지 않을까. 뭐 장비 제작에 쓰던 재료를 조각상에도 쓸 수 있으니까요.
뭐 옵션에 대해서는 사실 예상이 안 되는데 뭐 치명타, 어, 치명타를 올려주는 조각상이 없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 라는 의견도 좀 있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뭐 금색이니까 뭐 아이템 드랍률이나 골드 드랍률, 그 다음에 경험치 증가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 사실 그게 제일 좋은 조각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드래곤 조각상이 공격력 올려주는 것도 좋지만 사실은 경험치가 짱이다 라는 게 제 생각이기 때문에 예, 그런 것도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필드보스 레이드 시작. 더 이상의 안전은 보장되지 않는다. 안전지대를 무시하는 필드보스 리치 샤이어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필드보스가 등장한대요. 이거는 진짜 만족스러운 패치입니다. 왜냐면은 제 입장에서 진짜 할 게 없거든요. 컨텐츠가 너무 없는데 이 필드보스 레이드가 나옴으로써 컨텐츠가 하나 추가했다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여기에서 이 보스가 어떤 걸 줄지, 뭐 샤이어의 상자만 줘도 사실 갓갓 패치가 아닌가 예상이 되네요. 근데 이제 레이드 몬스터로 리치 샤이어가 나오는데 조건을 달성해야지 필드에 소환이 된대요. 많은 모험가의 노력이 필요하며 리치 샤이어를 처치하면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는데, 많은 모험가의 노력이 필요하다면은 우리 서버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이 리치 샤이어를 처치하면 다양한 보상을 준다는데 이게 좀 궁금한 게 피케이를 키면은 어떻게 되는지, 이 필드보스 잡다가 옆에 사람 광역기 맞고 죽는 거 아닌가, 그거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레이드 시스템이 하나 추가했다는 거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적어도 여러분들이 하루에 두 번 입장할 수 있는 레이드 외에 컨텐츠가 생겼다는 것 자체가 유저 입장에서는 되게 반가운 패치가 아닌가 싶어요. 직업 밸런스 조정. 더 새로운 모험의 시작. 전체 직업을 대상으로 밸런스 조정이 진행됩니다. 이거는 진짜 말이 많아요. 막 뭘 상향해라, 뭘 너프해라, 막 어? 뭐가 너무 세다. 어, 제가 저는 조각사랑 궁수랑 성기사 이렇게 세 개를 해봤거든요. 일단은 확실한 거는 조각사는 만약에 버프를 받는다면, 조각사가 버프를 받는다면은 그 이런 걸 생각했었을 때 이 실명을 너프하기 그러면은 그 조각사나 마법사에게 기절을 확률이 아니라 이제 확정기로 바꿔줄 수 있지 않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봤는데 또 사람들 의견이 다르더라고요. 조각사는 확정 스턴기를 가면 너무 세다, 아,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사실 완벽한 밸런스는 없잖아요. 그리고 제가 기사를 해봤는데 어, 기사는 확실히 쓰레기예요. 예, 기사는 확실히 쓰레기입니다. 기사는 무조건 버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쓰레기예요. 막 여러분들이 막 전사 너무 구려요, 법사 구려요, 조각사 너무 사기예요, 궁수 개사기예요, 뭐 궁수 구려요, 막 다 막 자기 직업 막 구리다 뭐다 막 이러는데 기사 해보세요. 예, 갑자기 자기 직업 개쎄 보여요. 와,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을 다 옮기고 해서 쉽게 키우고는 있거든요. 근데 그냥 스킬 구도를 봤었을 때 쓰레기 스킬이 잔뜩 있어요. <laughs> 이게 제가 제일 이해가 안 됐던 거는 그 희생이라는 스킬이 중급이 되면은 언데드한테 삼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버프가 있대요.
저는 막 그래서 기사 그 스킬이 너무 사기라고 그러는데 저는 그 스킬이 있기 때문에 기사가 쓰레기인 것 같거든요. 이게, 이게 참 시점의 차이야. 다른 직업들은 공격 기술을 빨리 찍고 있는데 기사 얘는 추가 데미지 받으려고 희생부터 중급을 찍어야 돼. 안 그래도 사냥 속도가 느린 애인데 그거 찍느라 스킬 찍는 게 더 느려서 더 많은 스킬 체크가 필요하고 항시 버프를 키고 있어야 되고 그냥 구려요. 예. 저 눈에는 이렇게 보이거든요. 근데 다른 기사 유저들은 또 반대야. 희생이 개사기라서 희생을 무조건 찍어야지 기사도 사-, 먹고 살아요. 막 이런 말을 하셔. 근데 저는 여기서 이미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애들은 일단은 공격기 하나, 강타 하나 이거를 주력으로 쓰기 때문에 이걸 먼저 중급을 찍거든요. 근데 이 논리라면은 기사는 이거 찍기 전에 희생부터 찍어야 돼. 근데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기사 사냥 속도가 안 나와요. 네, 저 같은 경우에 공격 센 걸로 껴서 그냥 버프 없이 그냥 때려잡았는데 사람들이 왜 희생을 안 찍냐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이게 뭔데요? 이걸 찍어야지 언데드 데미지가 증가한대요. 네? <laughs> 이게 텍스트에 없는 거야. 중급이 되면 생긴대. 네? <laughs> 다른 애들은 버프가 있든 없든 상관이 없거든요. 버프가 있으면 있는데 자동 사냥할 때 그 버프를 쓰지 않는단 말이야. 보통 공격기 네 개를 올리는데 얘는 그 말대로 하면 버프를 올려놔야 돼. 그럼 스킬 세 개로 사냥해야 되는 거잖아. 이미 여기서 구린 거예요. 예, 이게 구린 거야, 이게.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이걸 구리다고 생각을 안 해. 근데 나는 조각사랑 궁수를 하고 왔잖아. 보니까 구려. 이걸 왜 키고 다녀야 되는 거야, 대체? <laughs> 응? 아니, 그냥 패시브로 달아주던가. 왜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놨는지 좀 의아했어요. 지금 제 말을 듣고서 아니 그러면 너무 사기잖아 이렇게 생각하실 분 있거든요. 얘는 그래야 일 인분을 하는 애예요. 해보니까. 기사는 확실히 버프가 좀 필요합니다. 저는 제일 이해 안 됐던 게 버프 중에 힐하는 게 있는데 삼백을 올려주는데 이 분이야 쿨이. 이 스킬을 왜 만들어놨는지도 모르겠어. 물약이 퍼센트로 올라가는 물약에 나중에 후반 가면 피통이 많이 넘는데 어? 그 힐 쓰겠어요? <laughs> 아니 물론 결투장에서 싸우다가 힐할 수는 있겠어. 그게 과연 그렇게 메리트가 있나? 예. 저는 기사는 확실히 상향을 해야 한다는 게 딱 느껴졌어요. 그리고 다른 직업들은 다 고만고만해요. 예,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 그 막 조각사는 퍼뎀이 높은데 이 퍼뎀이 다른 애들에 비해서 앞뎀이 또 떨어져서 그냥 장단점이 있구나, 뭐 비슷비슷하게 뜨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 근데 또 사람마다 또 다르더라고. 저는 그 전사 궁수분들하고 사냥을 많이 해요. 그래가지고 그 해보면은 딜이 다 비슷비슷해. 사냥수도 비슷비슷하고. 그래가지고 그 차이를 못 느끼는데 다른 분들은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조각사 스킬 개수가 높구나. 아니 근데 조각사 스킬 개수가 세긴 해. 예, 낮진 않아. 그렇기 때문에 딜이 부족하다는 게 전혀 안 느껴져요. 근데 문제는 얘가 그렇게 세다고 그 동템으로 갔었을 때 딜이 압도적으로 높은 것도 아니야. 그래가지고 다 고만고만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사는 확실히 상향을 한다고 생각해요. 막 여러분들이 너프 버프 해야 한다 이거는 기사 앞에서 그냥 끝이야. 어, 기사는 그냥 무적이야 지금.
얘는 모든 게 다 올라가야 돼요. 제가 봤을 때. 일단은 공격 스킬은 그냥 괜찮거든? 근데 나머지가 너무 심각해. 예, 나머지를 좀 바꿔줘. 그냥 스킬 밸런스 자체를 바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걱정인 거는 얘네들이 과연 새 스킬을 찍어낼까? 그러진 않을 것 같거든. 기존 스킬의 옵션을 바꿀 것 같아요. 예, 저는 거의 그럴 거라고 확신합니다. 왜냐면은 그 업데이트 할 게 너무 많아요. 예, 업데이트 할 게 너무 많은데 이 시점에서 기사의 스킬을 다시 찍어낸다? 라는 건 솔직히 불가능할 것 같고, 그냥 옵션을 바꿀 것 같아. 뭐 예를 들어서 체력 회복하는 그 스킬을 퍼센트로 바꾼다든가 이런 식으로 바꾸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밸런스는 만약에 한다면은 저는 솔직히 이거 직업 밸런스에서 제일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런 스킬에 대한 이 퍼뎀, 뭐 데미지, 뭐 실명 이런 거보다는 이거는 피케이 밸런스고, 사냥 밸런스는 솔직히 얘 말고는 잘 모르겠거든요. 그리고 피케이 밸런스가 있다면은 법사랑 얘한테 이제 확정 씨씨기를 주던지 아니면 얘들도 확률로 바꾸던지였는데, 근데 이런 거 다 집어치우고 왜 얘만 집에서 조각을 하는 거야? 제가 봤을 때 제일 심각한 밸런스는 이거예요. 내가 조각사를 해서 나는 몰랐던 거지만, 어? 방송을 하면서 알았다고. 다른 사람은 못한다는 사실을. 어, 엄청 불합리한 거야. 이, 이게 제일 말이 안 돼. 어? 얘 스킬 다음으로 말이 안 되는 게 얘가 집에서 조각하는 거야. 이게 집에서 조각을 하는 게 조각사의 특권일 수는 있어요. 근데 적어도 그러면 벽난로를 쓰고 마을로 갔었을 때 벽난로를 다시 타고 돌아가면은 던전으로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니 솔직히 집으로 돌아가서 걸어서 나가는 것도 개노가다인데 그렇게 나가가지고 벽난로를 타는데 왜 마을로 가? 던전으로 안 보내주고? 그럼 속성 던전 사 층에서 노가다 하는 사람은 조각을 하지 말라는 거야? 저는 이게, 이게 진짜 굉장히 불합리하다 생각해. 내가 조각사를 하기 때문에 조각사를 쉴드 치는 게 아니야. 그냥 객관적으로 봤었을 때 좀 말이 안 돼. 어. 이거는 정말 잘못된 밸런싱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피케이가 나중 가면은 이제 피통이 전부인 상황이 와요. 피통이 전부인 상황이 오는데, 얘 같은 경우에 제가 조각사가 좀 피케이에서 구리다 막 이런 말 하잖아요. 뭐 결투장에서 구리다, 정확하게 말하면 피케이는 그냥 템으로 누르고 뭘로 누르고 하면 티가 안 나는데, 그 결투장 같은 데서 가면은 그 스킬을 쓰다가 다 끊겨요. 싹 다 끊겨, 싹 다. 뭐 이러다가 그냥 기절 하면 그냥 끊기고, 넉백 끊기고 뭐 하면 끊기고 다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씨씨가 아예 없어. 왜냐면 골렘이 지금 구덱이잖아. 골렘이 아예 지금 역할을 못하죠. 그래서 그런 건데, 적어도 얘는 모든 거에서 상위권에 있어요. 모든 거에. 예. 사냥도 괜찮고 다인 전투도 괜찮고, 어, 피케이 말고는 난 다 괜찮다고 생각해. 어, 피케이가 특히나 말이 많더라고요. 그 막 뭐 이십 강 기사가 뭐 조각사한테 졌다 막 이런 말 하는데, 그 기사는 나중에 조각사 세팅하면 안 죽어요. 예. 피통이 쫙 올라와가지고 어지간해서 안 죽습니다.
그거는 막 피해 감소 이런 거 달리면은 분명히 기사가 좀비가 되는, 대신에 단점이 이거 있지. 기사도 상대를 못 죽여요. 예, 제가 생각했을 때 그렇습니다. 지금 기사대로라면은 그 못 죽여. 어, 자기도 안 죽겠지. 어, 근데 포션으로 견디겠지. 명인 물약으로 계속 해서 견딜 텐데, 근데 문제는 자기도 상대를 못 죽여요. 예, 저는 기사는 확실히 그게 있어야 될 것 같고, 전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스턴기 이런 게 많잖아요. 이런 스턴기가 너무 강력하고 일단 피통도 좀 탄탄한데 이 물방도 높기 때문에 판금을 끼기 때문에 물방이 높으니까 뭐 너무 피케이에스 좋다 이런 이야기 있고, 뭐 궁수 같은 경우에는 아니 얘는 뭔데 그 뭐 정갈로 실명시키고 스킬로 실명시키고 실명이 몇 개냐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예, 저는 이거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에 비해서 얘들이 씨씨기가 얘 둘만 없으니까 과연 그게 옳은 건가. 얘는 그러려니 하거든. 얘 입장에서는 정말 좀 불쾌할 거야. 천도 지금 너무 천대받고 있고, 만약에 상향을 한다면은 이제 두 번째로 상향해야 될 게 얘예요. 얘 천 mastery. 어, 천 mastery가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 게임은 물방의 수치가 굉장히 효과가 미미한데 물방을 올려주는 이 수치도 없는 애야. 예. 그래가지고 저는 천 mastery가 아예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천을 꼈을 때 물방이 적게 오를 거면은 마공이 세지던가, 어? 뭐 지능이 올라간다던가, 뭐 이런 게 있지 않은 이상 법사는 끝까지 천을 안 입을 거예요. 예. 저는 이거랑 이거는 확실하게, 이 둘은 확실하게 밸런스 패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피케이는 나중에 이야기고 그 급한 거부터 해야지. 이게 천이 안 팔리면은 경제가 안 돌아가요. 예, 왜냐면은 천이라는 방어구 자체가 사실 득템이 아니거든. 그렇게 되면 천을 먹었을 때 그냥 갈아버리는 아이템으로밖에 안 되는 거야. 왜냐면은 천이 구덱이니까. 뭐 법사가 천 껴서 뭐예요? 혜택이 아예 없는데. 이런 겁니다. 이런 거는 확실히 밸런스 조절이 좀 필요해 보여요. 그래서 제일 유력하게 버프될 게 이 기사의 스킬 수치. 저는 기사 스킬이 좀 지속시간이라던가 이런 것도 좀 바뀌어야 될 것 같고, 예, 그 오라도 좀 지속시간이 좀 늘어나야 되지 않나. 너무 손이 많이 가. 예, 그런 거나 아니면은 얘 그 천 mastery, 이 두 개는 확실히 버프가 돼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그 다 다른 의견이 있을 거예요. 막 왜냐면은 본인 캐릭터를 했었을 때 다른 캐릭이 다 사기로 보이는 건 당연한 거야. 음. 그래서 그 많은 그거를 다 제끼고, 어, 그냥 이거는 내 간단한 생각을 말한 거고요. 이거는 다 제끼고 무조건 상향을 해야 한다고 하는 거를 저는 이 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암시장 상인의 등장. 어두컴컴한 밤 매력적인 상품을 가득 안고 모험가님을 유혹하는 암시장 상인이 등장합니다. 암시장 상인을 찾고 달빛 조각사 소확행을 누려보세요. 저는 이 상인이 진짜 기대돼요. 얘가 뭘 들고 올지. 일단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는 황금 옷감. 이런 좀 구하기 힘든 재료들.
뭐 리플리의 증표 이런 거를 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진짜 진짜 그 가격 확률로 영 점 영영일 퍼센트에 드랍되는 사 티어 재료를 판다? 라는 건 솔직히 기대 안 하고 있어요. 예, 그런 건 기대 안 하고 있고, 만약에 판다면은 그런 재료들을 팔지 않을까. 근데 소확행이라니까 어? 아니, 좀 기대가 되긴 해. 혹시 뭔가 좋은 걸 주지 않을까? 막 전설 같은 것도 팔지 않을까 싸게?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래서 많이 기대가 되는데, 이제 확실한 건 어두컴컴한 밤, 확실한 건 밤에 나오겠다는 거를 우리한테 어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밤에만 등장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신규 퀘스트 추가, 가슴 뛰는 모험의 완성, 신규 히든 퀘스트 및 서브 퀘스트가 추가됩니다. 이거는 솔직히 기대 안 돼요. 어차피 순간이동해서 경험치나 빨겠지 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라서 예, 별로 기대는 안 됩니다. 아무래도 제가 레벨이 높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경험치 줘봤자 얼마나 주겠어요. 음? 레벨업 하려면 필경이 사천만인데 어? 얘네가 뭐 백만 주겠어? 안 줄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먼저 들어서 어, 퀘스트 내용이 좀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히든 퀘스트에 대한 보상도 좀 기발한 거, 아, 뭐 경험치 이런 거 말고 좀 뭔가 좀 기발한 거, 도움이 되는 거, 육성에 그런 걸 좀 주는 퀘스트가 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다못해 버디를 뭐 며칠짜리를 주는 그런 히든 퀘스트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하우징 초대 and 방문 기능 추가, 이거는 정말 좀 마음에 듭니다. 이게 그 컨텐츠의 끝, 끝은 룩이라고 하잖아요. 이 집이 살짝 그 룩에 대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다들 모여서 뭐 길드 뭐 회의를 뭐 채팅을 할 수 있는 거고, 물론 안 하겠지만 시대가 발전돼서 이런 거 안 하겠지. 어, 디스코드를 하든 카카오톡을 하든 그러겠지만, 이런 게 있으면 좀 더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 집 꾸미는 재미도 있고 이런 게 살짝 게임의 나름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뭐 사냥 위주라서 별로 신경 안 쓰는 기능이에요. 사실 저는 집을 전혀 꾸미지 않았습니다. 그냥 아무데나 그냥 다 던져놨어. 그 무거우니까 그냥 던져놨는데, 이거를 또 좋아하신 분들이 계세요. 이런 거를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기능이 아닌가. 어, 저는 이 기능은 꽤 많이 마음에 듭니다. 거래소 기준가 변경. 보다 원활한 거래가 가능하도록 거래소 기준가가 변경됩니다. 이후 추가 업데이트를 통해 좀 더 편안하고 다양한 물품 거래가 가능하도록 개선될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경매장을 이제 원래대로 돌리겠다는 소리죠. 예, 나중에 이제 파란템도 거래가 되게끔 바꾸겠다. 뭐 보석류가 거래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거래소 기준가가 변경이 되는데, 이 거래소 기준가를 어떻게 바꿀 건지가 좀 궁금해요. 이 거래소 기준가가 올라가는 건지 내려가는 건지 우리가 알 방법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예측을 하고 있어. 지금 아이템 사는 게 과연 옳은 걸까요? 이거 나중에 사야지 싸지는 거 아니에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올라갈지 내려갈지 잘 모르겠어. 근데 확실한 거는 액세서리는 가격이 올라갈 것 같아요.
예, 너무 잘 거래되는 애들은 올라갈 것 같고 잘 안 팔리는 애들은 내려갈 것 같아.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천값이 똥값이 되지 않을까? <laughs> 그래갖고 이게 대체 어떤 기준으로 바뀔지 좀 기대가 돼요. 기타 수정사항, 모험가님들이 불편하시던 사항에 대해 개선 및 버그 수정 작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밑에 업데이트 관련 정보는 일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이게 변경된다는 거는 아마 미뤄질 수 있다는 뜻이겠죠. 이거 같은 경우에 얘는 너무 많아서 전 영상에도 올려왔지만 진짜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뭐부터 바꿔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업데이트에서 기대를 하지 않아요. 예. 왜냐면은 이게 그 있던 거부터 고쳐야지. 어, 있던 거부터 고칠 게 이만큼 있는데 딴 걸 드리잖아요. 그러면 또 사건이 터져요. 특히 얘네들은 계속 그래왔기 때문에 전 그게 좀 걱정돼요. 그러니까 이런 위에 이 재밌는 업데이트들이 추가되면서 또 다른 버그가 생기지 않을까. 이게 제일 걱정입니다. 이번에 레이드도 한번 다시 돌렸다가 다시 돌아왔죠. 그 이백 명 정도 들어가는 레이드가 한번 일어났고, 이게 사라지, 그 사라지려고 레이드를 또 하루 막았어요. 이게 사실 굉장히 불쾌한 거거든요. 왜냐면 아홉 시에 들어간 사람들은 들어갔어. 근데 그 이후에 들어간 사람에 대한 보상은 없었어. 그런데 레이드는 그 막혔어. 이런 거예요. 레이드가 하루에 두 번밖에 못 도는 건데 엄청 중요한 컨텐츠인데 그거를 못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되게 불편한 건데 이런 버그가 계속 계속 반복되고 있다. 그럴 거면은 일단 이것부터 고치고 업데이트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게 저의 생각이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번 주에 기타 수정사항에 대한 버그 수정이 조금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했는데 올라온 거는 서버 오픈이었죠. 예. 그래서 조금 아쉬웠어요. 이런 게 좀 바뀌어야 되지 않나. 아마 바뀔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좀 다 바뀌고, 그 밸런스는, 근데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밸런스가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만큼 올라갈 거라는 거는 생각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이 셋이 상향을 받을 것 같진 않아요. 예, 상향을 받진 않고 받아도 너프를 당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만약에 상향을 해도 아까 말했던 그 씨씨기, 예, 씨씨기 이 둘, 그거 말고는 상향할 건 안 보여 나는. <laughs> 어, 너프를 하라면은 너프를 하겠는데 뭐 얘 일격의 개수를 떨군다든가 뭐 이런 거, 이런 거는 생각할 수 있겠는데 그거 말고는 떠오르는 게 없어. 어, 무조건 다 너프야. <laughs> 어, 만약에 버프를 한다면 아까 말한 씨씨기고 너프를 먹는다면 씨씨기가 너프 먹는 거야. 이, 그런 사-, 살짝 그런 관계거든. 그냥 말 그대로 밸런스 조정이라서 그냥 수치만 바뀔 것 같아요. 기사 같은 경우에도 그 수치, 뭐 지속 시간이라든지 올라가는 거라든지 이런 것만 바뀌고, 아니면 데미지를 떨군다든지 데미지가 올라간다든지 이런 거, 예, 그런 거 말고는 바뀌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기대되는 거, 이 레이드 몬스터가 조금 어렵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컨트롤하는 맛이 전혀 없습니다. 어, 제 입장에서 그냥 오토 돌리고 그냥 냅둬도 알아서 오 등 안에 들어요. 네, 이런, 이 정도로 없어요. 막 여러분들 막 부패 당해가지고 물약 빨아야 되잖아. 그냥 내가 작정하고 그냥 세팅하면은 그 부패도 그냥 맞으면서 견뎌요. 예. 그냥 막 명인의 물약 이런 거 세팅이 아니라 내가 조각상만 바꿔도 그냥 음, 알아서 그 상급 최상급 물약 있잖아요. 그거 빨아서 죽지 않을. 예. 그 정도가 돼서 그냥 오토를 돌려, 돌려놔도 상관이 없어. 이게 좀 바뀌어서 좀 어렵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난이도가 있어야지 그만큼의 성취감도 있고 난이도에 따른 보상도 좀 좋았으면 좋겠고요. 이런 게 저의 생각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업데이트 알아봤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예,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뭐 일단은 직업들에 대해서 막 서로 깎아내리거나 이런 거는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사 앞에서 다 평등해요. 아셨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